더하기 이백십팔 더하기 백육십오 더하기 삼백육십 더하기 백칠십일 더하기 팔십 더하기 이백칠십칠. 정답은 일, 이, 칠, 일 더하기 백육십 더하기 백칠십 더하기 삼십삼 더하기 삼백이십칠 더하기 이백오십사 더하기 이백삼십팔. 정답은 일, 일, 팔, 이 더하기 이백오십 더하기 구십이 더하기 오십칠 더하기 이백칠십 더하기 십일 더하기 삼백십이. 정답은 영, 구, 구, 이 더하기 백칠십육 더하기 백육십오 더하기 사백이십 더하기 삼백오십육 더하기 이백칠십오 더하기 삼백육. 정답은 일, 육, 구, 팔 더하기 사백사 더하기 이백이십일 더하기 구십사 더하기 삼백육십사 더하기 십 더하기 삼백이십구. 정답은 일, 사, 이, 이 더하기 이백십일 더하기 육백사십 더하기 오백칠십이 더하기 오백사십 더하기 오백팔십사 더하기 백팔십일. 정답은 이, 칠, 이, 팔 더하기 백칠십육 더하기 구백칠십일 더하기 삼백칠십육 더하기 구백십이 더하기 칠백삼십구 더하기 육백이십구. 정답은 삼, 팔, 영, 삼 더하기 이백구십칠 더하기 이백사십이 더하기 사백이십 더하기 사백칠십오 더하기 육백삼십육 더하기 칠백오십삼. 정답은 이, 팔, 이, 삼 더하기 백삼십육 더하기 육백팔십일 더하기 육백십사 더하기 오백사십이 더하기 삼백칠십 더하기 육백사십이. 정답은 이, 구, 팔, 오.
더하기 이백구십육 더하기 팔백이십칠 더하기 육백십이 더하기 구백구십사 더하기 백팔십육 더하기 육백오십삼. 정답은 삼, 오, 육, 팔 더하기 백육십이 더하기 칠백사십이 더하기 구백팔십오 더하기 이천사백칠십육 더하기 삼백삼십 더하기 구백사십육. 정답은 오, 육, 사, 일 더하기 삼백칠십이 더하기 칠백사십육 더하기 백육십오 빼기 삼백삼십구 더하기 사백구 더하기 구백사십오. 정답은 이, 이, 구, 팔 더하기 사백십일 더하기 이백삼십칠 더하기 백구 더하기 천이백구십칠 더하기 삼백육십오 더하기 칠십일. 정답은 이, 사, 구, 영 더하기 오백오십 더하기 사백십 더하기 오백팔십일 더하기 팔십사 더하기 백이십삼 더하기 칠백. 정답은 이, 사, 사, 팔 더하기 구백구십칠 더하기 이백팔십이 더하기 삼백삼 더하기 육백오십칠 더하기 칠백팔십칠 더하기 구백오십오. 정답은 삼, 구, 팔, 일.